너 누구야? 난 율발이라고 해. 만나서 반가워. 씨발, 저 새끼가 왜 애기 옷을. 언니, 아기 옷 갈아입혔는데 계속 울어. 씨발, 리리 어딨어, 개새끼야. 네가 왜 리리 옷 갖고 있는 건데? 이 개 족같은 18년. 언니? 리리야! 괜찮아, 나 여기 있어. 쭉 가자, 우리 아가. 미안. 난 그냥 리리가 어떻게 된 줄 알고. 있잖아, 넌 왜 그 숲속에서 쓰러져 있는 거야? 그딴 거 네 알 바 아니잖아. 여기가 어딘지 말해줄지도. 그거야 간단하지. 여기는 나랑 별이가 살고 있는 곳이야. 여기서 살고 있다고? 참, 이딴 곳에서 잘도 산다. 이제 너가 말해줄 차례야. 왜 그 숲에 있었던 거야? 아예 너에 대해서 말해주면 더. 알았어, 알았어, 말해줄게. 그렇게 울어버릴 줄은 몰랐는데. 옷도 주고 머리도 정도해주고 그다지 나쁜 애는 아니려나. 당신은 안 미니까 그런 거지.
그래, 어쩔래?
내가 돌연변이라서 태어난 게 싫은 거야?
그래, 어쩔래? 그래, 어쩔래? 그래, 어쩔래?
그러니까 당신이 너무 싫어.
내가 왜 돌연변이라는 건데 왜?
돌연변이라서. 어쩌란 거 잘못되는 거야? 씨발, 너 족같. 벌써부터 가져왔을 거야. 머리가 꽤나 엉켜있네. 걱정 마, 내가 말끔히 빗어줄게.
아빠, 저 옷이 맞는 게 없어서 그런데 검정색이랑 초록색 중에 뭐가 더 좋아? 난 개인적으로 초록색이 더 어울리.
쟤야?
우와, 나 돌연변이 처음 봐.
저래? 이상해.
무서워.
보여. 무슨 병?
장애인 돌연변이.
돌연변이.
돌연변이. 멋지다. 뭐? 돌연변이는 말이야. 그거 정말 멋진 것 같아. 두 종족의 특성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. 정말 신기해.